비둣기야 인생 나아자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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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비벼 비벼 비벼. 당신이 있으니. 오케이 오케이 오 비둣기야. 100점을 4번이나 맞아버리는데. 여기서 괜히 내가 또 짬뽕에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는 거 아닌가. 좋아 어, 오, 이런 게 좋아해. 요짬뽕에 고춧가루, 고춧가루 좋 아, 합니다거이좀 바람 좀넣어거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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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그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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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이거. 이거. 아거 이거. 이만 이거. 으로이 니만 보이지 않네 아, 저... 별 보고 울며 불며 찾아봐도 진태 양난 <laughs> 부터 선우에게 <laughs> 우린 일본인 거야 <laughs> 지금 안된것 같습니다. 한우 세트 확보입니다. 예. 아, yeah. <laughs>